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차트 해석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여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트레이딩하는 종목들 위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당연히 상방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솔라나 이백오십사 퍼센트, 아발란체 이백사십오 퍼센트, 체인링크 구십일 퍼센트, 오브스 육십삼 퍼센트, 시아코인 칠십삼 퍼센트, 그리고 블러가 육십삼 퍼센트, 메타리움 칠십사 퍼센트, 리플이 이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영상 찍는 지금도 제 계좌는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보이시죠? 사 일 전에 제가 도지코인이란 종목으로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 계좌 수익률 몇 프로였어요? 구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백십일 퍼센트예요. 사 일 만에 개별 종목 수익률이 아니라 전체 계좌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는 거예요. 삼식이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는요, 이런 매집주와 단기 급등 유력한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그 근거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돈 내고 이상한 유료방 가입해서 손실보고 정보 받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무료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돈 복사가 되는 계좌 가질 수 있습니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종목 받으실 번호랑 성함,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급등 코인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급등 예정 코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밀크코인입니다. 밀크는 업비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거래가 이루어지는 전형적인 김치코인으로 현재 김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사월에 보시면은 이렇게 펌핑이 나와주고 난 다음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가격 조정을 거치고 세력 형님들이 이 사백 원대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다가 생각보다 매집이 안 되니까 자기들이 갖고 있던 물량을 던져가면서 이렇게 개인들의 패닉 셀을 조성한 다음에 손절 물량을 받고 직전 지지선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개미들 물량 털어주고 바로 추가 매집을 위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백일선 위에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바로 음봉을 잡아먹는 캔들을 말, 캔들을 만들 수 있는 건 세력들밖에 없겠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상승으로 인해서 전반적인 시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기존의 패닉 셀 방법과 달리 매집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돈을 써가면서 물량을 매집하기 시작했는데요. 가격을 올린 다음에 거래량 없이 하락을 시켜서 물량을 받고 다시 또 올리고 하락시켜서 물량 받고 이렇게 반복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하방 대기 매수세도 지속적으로 확인이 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삼각수렴 패턴에서 원래는 이 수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어제 갑자기 비트코인 급락으로 인해서 전체 시장이 무너지면서 장대 음봉을 만들며 추세를 이탈을 했어요. 완전히 패턴을 깨버렸습니다. 근데 오늘 바로 추세를 회복해주는 모습이에요. 장대 양봉 만들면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세력들이 가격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알트코인 순환매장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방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빨리 매수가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십이월 달에는 세력 등에 업혀서 수익 좀 크게 먹어보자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급등이 나올 텐데 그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구간에서 분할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영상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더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신 다음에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밀크코인처럼 이 세력선 부근에서 슈팅을 준비를 하고 있는 좋은 종목이 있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바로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면요, 말 같지도 않은 유료방 들어가서 손실 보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무료 정보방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당장 매수를 따라하지 않으셔도 좋으니까 제가 타점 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상승을 해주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지금과 같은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실제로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지금과 같은 수익 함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돈 복사되는 계좌 가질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드리는 문자 받는 대로 매수 매도 버튼 눌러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